이게 누구야?
빨리 가. 따라라라라.
아이고 이뻐. 이게 누구야?
아, 소리 지르지 마요.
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이뻐. 아이고.
안녕, 내 이름은 봉구.
<laughs> 봉구. 신났어.
봉구 진정해. 사람이 그리운 거 아니잖아.
<laughs> 어제도 본 거잖아. <laughs>
어제 미용했거든. 멍빨했거든?
응. 아이고 뭐야.
아, 근데 비누가 안 맞나 봐.
왜? 또 눈물 터졌어?
어제 새벽, 아니 새벽 내내 긁었어.
헉!
피나도.
진짜로?
어. 비싸게 주고 산 건데. 그 비누 삼만 얼마짜린데.
야, 그, 그 에르메스 비누? <laughs> 그 삼만 원짜리?
어. 어, 비누계 에르메스. 강아지 들어가도 되는 거지? 신기해.
상추는 그냥, 그냥 흙에다가 해야 되는 거지.
어.
<laughs>
응, 사람 좋아하니? 아까 너도 너랑 똑같이 생긴 강아지가 있었는데 걔는 말티즈야. 근데 애교가 작살나 아주. 막 핥아주고 막 하이파이브하고 막 난리 났어 걔는. 얘처럼 지금. 너는 몇 살이야?
육 개월이요 해야지.
애기구나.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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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어.
나 약간 들꽃 같은 거 좋아해.
예쁘다. 근데 가격도 싸. 싸, 싸. <laughs>
사람 엄청 좋아해요.
나 아들 너무 더러워.
<laughs>
야.
애기라.
진정해.
진정해, 진정해.
아이. <laughs>
에이, 에이.
못하겠다. 너 보고 있어야. 아, 막 하고 들어와라.
만져달라가?
꽃이나 봐 빨리.
귀여워. 아파트만 아니면 좋을 텐데.
음, 너무 좋다.
진짜 딱 동 같다.
음.
근데 언니 지금 막 식물원 온 것 같아.
어. 서울, 서울식물원도 가고 싶어.
헉, 좋지.
어? 여기 아니야? 여기가 포인트라는 얘기 아니야, 그러면?
곰이 없는데? <laughs>
아니, 이 곰 있는 자리에 서라는 거지, 내가. 여기라는 거지.
아.
아닌가? 이 저거랑 똑같이 나오지 않아? 다리 길어 보이겠다.
가자, 가자, 봉구.
남의 똥이야.
<laughs>
안 돼.
요상하게 찍은 좋아.
신나가지고.
우리가 위에서 정의공주묘부터 걸어온 거니까 영 점 일 킬로미터 걸었다.
얼마 안 걸었네.
<laughs> 와, 나무 진짜 크다.
은행나무래. 은행나무? 맞네.
이게 제일 오래된 나무인가 보다.
얼마나 오래된 거지? 안 써있네.
그러게, 원래 이런 거 써있는데.
어, 은행나무 보호.
어, 저기 써있어, 언니. <laughs>
어, 나는 근데 내 생각보다 얼마. 어머, 어머. 생각보다 얼마.
그러네. 우리 엄마 태어났을 때 태어난 나무네? 오십 몇 년. 아, 그때 인정을 했대, 언니.
아, 인정해. 안돼요. 어, 오백오십 살이래.
헉, 어디?
저기 서있어. 나무 나이는 오- 약 오백오십 살로 추정된다.
당시 육십팔 년. 그러면 지금 한 육백 년 된 거네.
그러네. 어, 그러니까는.
음. 무료 입장인데 애완동물이 출입 금지.
응. 할 수 없지 뭐. 어디가? 저기.
자, 우리는 이제 어디에 갈 거죠?
우리는 이제
드디어 봉구를 위한
봉구를 위한
초안산 반려견 놀이터를 가볼게요.
봉구를 위한
봉구, 우리 어디 갈 거야?
어디 갈 거야?
몰라? <laughs> 봉구는 아무것도 몰라.
아무것도 몰라요.
봉구는 관심이 없어.
똥을 싸서 기분이 좋구만.
<laughs> 똥밍아웃.
<laughs>
<laughs> 손? <laughs> 준 거 맞지?
준 거 맞지?
손?
관심 없어.
관심 없는 녀석. 되게 많다. 딱 그 <laughs> 귀여워, 쟤. 못 늘고 있네.
아우.
여기로 들어갔나 보다. 어, 미등록 안 된대.
이게 되어 있어.
아, 되어 있어?
여기가 아우장.
등록돼 있어요, 거기?
네.
어디 내장신으로 돼 있어요? 음, 예, 예, 됐어요. 예, 그거 세워주시고요.
어. 어디 돼 있는 거야?
여기 목걸이 뒤에 보면 이렇게
아, 아.
목걸이 등록번호 사일공.
등록을 해놨어. 응.
저, 체온 좀 잴게요.
네.
예, 예.
어, 기다려.
예, 삼십 도 도봉구 관할 표시해 주시고요. 핸드폰 번호
안 돼.
왜 이러는 거야?
사일. 예, 체온 좀 잴게요.
어, 여기 저 아니야. 기다려봐. 기다려. 천천히 할 거야. 천천히 할 거야. 천천히 할 거야.
아, 신났구만.
어.
<laughs>
아이고 넓어. 아이고 우리 사람이 이게 뭐 하는 거야.
이렇게 겁이 많아가지고 막 똥 내는 거 봐. 애기야, 애기, 임마. 어머, 무섭대.
얘야 천천히 해.
<laughs>
순해요.
또 어디 갈 거야? 가. 알았어, 놀아. 집에 가야지.
더 뛰어놀고 싶은
강주희 육 개월.
육 개월 차. 집에 가고 싶지 않아서 떼쓰는
강주희. 저기 내려와봐.
내려가봐. 옳지. 옳지.
옳지, 옳지, 옳지. 잘한다.